여러분, 부동산 매수하실 때 꼭 떼봐야 하는 서류가 있죠? 바로 등기부등본입니다. 그런데 이 등기부등본에 소유주가 무슨 무슨 신탁이라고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신나랜드에서 쉽게 설명드릴게요. 우리나라는 대법원에서 운영하는 인터넷 등기소에서 누구든지 등기부 등본을 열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소유권에 무슨 무슨 신탁이라고 되어 있고 을구에는 아무런 내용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근저당권 아무것도 없을까요? 아닙니다. 소유자가 부동산을 신탁회사에 신탁을 맡기게 되면 신탁원부라는 것을 작성합니다. 근저당권 우선 수익자 같은 내용이 바로 이 신탁원부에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등기부 등본에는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신탁 원부를 떼어보려면 그동안은 법원에 직접 방문해서 비싼 수수료를 내고 발급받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초에 사이트가 개편되면서 이 신탁 원부를 인터넷으로도 떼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등기부등본 열람하실 때 간단히 체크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기본 수수료 외에 추가되는 수수료도 없습니다. 너무 좋아졌죠? 이제 신탁된 부동산 매수 겁내지 마세요.